얼마나 힘이 세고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삼손이었습니까? 사사입니까? 그런데 아무것도 못해. 머리 잘려버렸잖아. 눈 뺐잖아. 눈도 뽑혀버리고 머리도 잘리고 할 수 없는 일은 아무것도 없어. 세상 밧줄에 꽁꽁 묶여가지고. 그리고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짐승이 돌리는 그 밧줄을 매서 맷돌 갈고 있는 거야. 돌면서. 나귀들이 하는 일을 삼손이 지금 하고 있어. 그 모습을 세상 사람들이 보면서 구경하고 있어. 조롱하고 있어. 손가락질하고 있어. 그런데 삼손은 못 봐. 왜? 눈이 뽑혀버려가지고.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힘든 거야. 자유롭지가 못한 거야. 우리가 질병에서 자유롭고 경제적인 상황에서 자유로우려면 어떻게 되냐? 하나님과의 관계가 재설정돼야 돼. 할렐루야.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소유가 됐다, 하나님의 소유물 정도가 됐다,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소유물이 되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공간이 되어버렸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 됐다, 그럼 나는 하나님의 소유물이 됐다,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공간이 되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아멘해. 하나님의 소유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는 공간, 하나님의 일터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걸 알으라는 거예요. 어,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우리 몸은 하나님 앞에 받은 거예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니라. 누구 거요? 하나님 거요. 그거 인정하시죠? 인정해야 돼. 그러면 하나님 거면은 하나님의 일에 쓰임 받아야죠. 하나님 거니까. 사람들이 자꾸 아이고 뭐 내 거지, 내 몸이지, 내가 내 마음대로 하는데 뭔 상관이야. 그 무식한 거요. 모르는 거요. 깝깝한 거지. 그러니까 얻어 터지는 거야. 너 한 대 맞고 할래 그냥 할래 이렇게 나오는 거야. 우리 몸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몸이거든. 그러니까 하나님 거야. 그러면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일을 해야 돼. 하나님을 위해서 쓰임받아야 돼. 그러니까 하나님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하나님이 보내주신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시겠다 하는데 일하실 수 있게끔 내 마음을 드리고 내 삶을 드리고 내 인생을 드리고 내 재능을 드리고 다 드려야죠, 하나님 앞에.